<clears throat> 방금 마지막 분이 갑자기 생각이 나서 내가 한 말씀 드릴게요. 지금 물건을 갖고 있는 사람은 싸게라도 팔까요? 라는 그 심정은 안 돼. 지금 물건 갖고 있는 사람은 내 가격이 이 정도인데, 예를 들어서 아까 그분이 한 칠억 정도 간다 이거야. 그럼 한 육억 오천 내놓으면 싸다고 생각, 육억 오천이라도 팔까요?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사는 사람은 그렇게 내놓으면 더 안 사요. 가격이 낮춰 내놓으면 구입할 것 같죠. 물건들이 많아지니까 더 구입 안 돼. 그렇게 꼭지점을 찍고 보, 보합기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하락기에는 가격을 내려놔도 더 안 사는 거예요, 수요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아, 요 정도면 정말 이 칠억 같은 게 육억 오천 정말 싸게 내놨는데, 하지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흐름으로 보기 때문에 구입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답을 안 드린 거니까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자, 이게는 미국을 봅시다. 미국. 왜 우리는 미국한테 이 전 세계가 이게 어울리게 돼 있으니까. 물가는 오르고 실업률 떨어지자 일월달 금리 인상률 부사. 이달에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삼월달에도 그만 당기고 당, 내년에, 그리고 올 하반기에, 그러다가 올 상반기 삼월, 그랬다가 이제는 이달에도 올라갈 수 있다. 얼마나 지금 페드에서는 강력한 긴축을 해야만 되는지, 그만큼 인플레이션이 심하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만큼 앞으로 진짜 각오 단단히 해야 된다. 금리를 계속 올리면서 이 시장 정말 어려워질 거다. 긴축 지속의 대출 총량 질적 관리 기조에 의한다. 우리나라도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이런 음, 대출이 너무 많아서 가계대출 이거 관리를 안 하면은 나중에 정말 큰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정부 당국도 지금 정말 바짝 지금 긴장하고 있는 거죠. 고밀 개발, 그러죠? 고밀 개발을 들썩이는 서울 저밀, 서울에서 고밀 개발을 지금 후보자, 대통령 후보 둘 다 용적률 높여서 고밀 개발하겠다, 어쩌다. 지금 정책 뭐 누구든지 그렇게 얘기 안 하나요? 다 해요. 근데 공짜로 주는 거 아니에요. 공짜로 주는 거 아니고 다 나름대로 기부채납할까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무조건 먼저 가갖고 선점을 하는 것이 우선이다. 이게 아니에요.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은 박스권이다. 박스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해서 좀 드리겠습니다. 세미나는 늘 하던 대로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세미나를 합니다. 세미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궁금한 사항들, 기타 여러 가지 사항들이 많을 텐데, 하여간 뭐 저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세미나에 오셔서 뭐 투자가 됐든 뭐, 뭐, 뭐가 됐든 오셔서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것들을 잘 좀 이해를 하시고 좋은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